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김정은 사기쇼 공범자 문재인은 물러나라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김정은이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멱살 잡혔습니다. 결렬되고 말았어요. 문재인은 뭡니까? 공범이에요, 공범! 문재인 물러나야 돼! 터무니없는 짓을 해놓고 대통령 소리 들을 수 있어? 그동안에 김정은이 제재 풀어달라 얼마나 애걸 복걸 외국 가서 쇼를 했어? 다 거짓말로 드러났잖아. 사기꾼 김정은이 뒷바라지 한 게 백일해 다 드러났잖아. 국민에게 무릎 꿇고 사죄하고 물러나야지. 우리나라 언론은 썩어가지고 말이야, 트럼프 대통령을 아주 사람 취급을 안 해. 개 망나니 취급을 하고 그러는데 트럼프 대통령 그런 분 아닙니다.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까지 마흔네 명입니다. 그중에서 연설을 제일 잘하기로 손꼽는 분이 트럼프 대통령. 과거의 행적을 잘 보세요. 부시 대통령, 아버지 부시, 아들 부시, 클린턴 대통령, 오바마 대통령, 이 사람들이 뭘 했나? 북한에 핵개발비 퍼주는 거 다 눈 감아줬습니다. 김대중이가 퍼주는 거, 노무현이가 퍼주는 거 다 눈 감아줬어요. 트럼프 대통령만이 제동을 건 겁니다. 김정은이 가만 놔두면 안 되겠다. 남한이 북한에다가 말이야 개성공단이다, 금강산 관광이다, 열차도 놔준다, 이따위 하는 거 전부 제동을 걸어버린 겁니다. 문재인 앞으로 어떡할래? 엄청난 짓을 저지른 거야. 김정은이가 사기꾼이라는 게 다 드러난 거야. 문재인이가 김정은이 훌륭한 분이다, 이 양반 핵폐기다 한다. 얼마나 거들어졌어. 얼마나 비서실장처럼 행세했냐 말이야. 그럼 그만둬야지. 백일해 다 드러났으니 그만둬야지. 국민을 유치원생 정도로 취급하는 것 같아. 그렇게 국민을 업신여기고 말이야. 핵 가지고 장난하는 놈, 사기치는 놈 감싸고 뭐 서울로 불러들여? 예이 나쁜 놈 같으니라고. 삼일절날 연설문을 읽어보니까 뭐 빨갱이 타령? 누가 빨갱이인데 빨갱이 타령이야? 국민의 시선을 딴 데로 돌리려고 말이야. 이따위 짓이나 하고. 이게 나라냐? 이게 대통령이냐? 즉각 그만둬! 오늘은 김정은 사기쇼 공범자 문재인 물러나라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이 내용 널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. 감사합니다.